명성이라는 뭐시기가 참 이제 기계가 참 좋더라고요. 하고 아까 좀 엘거하고 온하고 이렇게 써봤지만 이거 참 좋, 이제 잘 묶고 깨끗하게 묶고 어 뭐 고장률도 없고 뭐 좋더라고요. 뭐 가끔 한 번씩 이제 많은 양이 많은 데서 맥히는데, 맥힌 것은 갖다가 내 발을 조금 더 내리면, 속도를 조금 내리면은 그냥 그대로 갖다 하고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좋은 점이 그래서 많더라고요, 보면은. 옛날 것은 갖다가 막 빼내고 막 열거나 이렇게 옷 같은 것은 막 빼내고 막 그러거든요. 그러니 이것은 빼지 않고 자동으로 딱 이렇게 하고. 예, 예. 자신 있게 얘기하고 싶습니다. 제일 좋은 점은 맥혔을 때, 첫째는 맥혔을 때가 제일 힘들잖아요. 그거 한번 파내고 나면 힘이 쭉 빠져버려요. 하루 내 일하는데 지장이 있거든요. 그런지 수로로 하면은 자동으로 딱 하고 뒤로 들어간다는 거예요. 그 좋더라고요. 거의. 보통 한번 맥혀보면은 두세 시간은 기본적으로 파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것은 파지 않고 그냥 그 수로로 하면은 들어가니까 좋네요, 이거 이렇게. 작으면 한 칠십 헥타 됩니다. 칠십 헥타. 내가 보기에는 단점 뭐 별로네요. 다 좋으니까요.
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
예, 예.